토트넘으로 도장깨기 이번에는 이번엔 파리생제를만 도장깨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네. 오 새롭게 바뀐 유니폼이 그대로 적용이 됐네요 난이도는 전설 최고 난이도고요 팀관리에서 음, 잠깐만 설정할게요 손흥민 선수가 팀투를 좀 많이 하는걸로 네. 그리고 게임은 공항에 은프리롤에프리롤은 프리롤로 프리롤로 하고임 운동벨레가 데 게임은 이게임가이 게임은 이게임 시소코는 은이버가아이라 센터커버 임은이 게임은 이 게임은 이 게임은 이번에꼭이겨보도록할이게요이이게 오우누구나 와.. 그대로 가네 nope. 오우 슈팅 nope. 오른발 슈팅 nope. 저 핸들인데 그죠? 야, 공 이쁘다. 선수 입장. 자, 명장 예능 게임 방송은 종합 예능 게임 방송으로서 다양한 게임을 방송합니다. 즐차 네, 대놓으시고 자주 놀러 오세요. 소통을 언제나 말씀 걸으셔도. 네. 비매너거나 그러지 않는 한 네, 제가 잘 소통해드리니까 걱정 마시고요 어, 얘 되게 묘사 잘했다 세리지 오리에 자 이번엔 파리생제르망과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이 흰색 유니폼의 토트넘 하스퍼 손흥민 선수가 있는 팀이고요 오른쪽이 파리생제르망 되겠습니다 파리생제르망 참감팀이죠 강팀 네. 그러나 이제 최근에 챔피언스 리그에서는 이렇게 강한 면모를 보여주진 못했는데 과연 이 피파 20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엑센 잘 줬어요. 좋아요. 스루패스 좋습니다. 자, 세리지 우리. 에 크로스 올라가는데 막혔습니다. 잘 줬어요. 그렇죠. 다잘 잘 줬어. 아, 나이스 오른발. 왼발 슈팅! 들어갑니다. 야, 지금 침투하는 케인에게 줄듯말듯 하면서 그빈 공간을 보고 바로 은동벨레에게 패스를 선택했는데 야, 잘 맞았습니다. 잘 보세요. 빠지죠. 비죠. 그렇죠. 이거죠. 왼발 슈팅. 야! 크으, 나이스 골. 1대 0. 카바니. 슈팅. 우 와, 위험했다. 어 아. 공격 시에는 원볼 란치 형태를 쓰고 있거든요. 어, 자, 올릴 수 있습니다. 위험해요! 어, 위험해요! 아, 들어가네요. 1대1. 까비. 오, 야. 오, 이런 크로스구도 나오구나. 야. 자, 올라갑니다. 헤딩. 어, 슈팅! 와 진짜 위험했다 이거. 와 이걸 냅두다니. 다시 한번. 올라갑니다. 슈팅. 네 막았어요. 자 좋아요. 자 손흥민 주고. 그렇죠. 네잘 줬어요. 자. 크게 봐야 돼요. 손흥민 쪽 길게. 손흥민 뛰어갑니다. 손흥민 버텨주고 오른발 슈팅. 골! 야, 손. 네. 두두두두따. 아, 손흥민 좋습니다. 네. 패스도 좋았고 여기서 이제 밀리지 않았던 게 주요했죠. 네. 밀어내고 오른발 슈팅. 오. 키퍼라인포 같으면 무조건 받았겠죠. 능력치 좋으면은 그냥. 예. 네. 근데 이거는 좀 과학적으로 균형을 잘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만. 오. 우 휴, 오 좋습니다. 자. 그렇죠. 네. 앞쪽 연결 좋아요. 자, 에릭센, 에릭센. 자, 접고요 그렇죠. 내주고 살짝 내준 볼 받고 왼발 올바르 슈팅. 야, 이거 잘 만들었는데. 렐리알리 볼 받고 전진합니다. 그렇죠. 야, 예술이다 이거 진짜. 와, 슈팅. 와, 무각슛 한번 노려봤습니다. 네, 경기 승리합니다. 네, 유튜브의 명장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방송, 명장TV, 채널 고정.